여기 이 명재고택은 우리나라 유명한 학자인 윤증 선생의 고택입니다. 여기에 보면은 그 윤증은 본가는 파평 어, 이고 외증손이 성원 선생입니다. 성원 선생으로 아버지는 윤선거이다. 윤선거 선생의 형제간이 윤순거 선생이 있는데 이 그 윤순거 선생이 강항 음, 음, 간양록을 지은 강항 선생의 그 제자입니다. 제자. 아, 여기가 명재고택 앞에 있는 어, 아이고, 소나무가 참 좋네요. 에, 지금 음, 권리사 옆, 그런 명재고택 옆에 있는 에, 마을에 있는 어, 소나무들입니다. 자, 여기가 명재고택에 있는 마을들입니다.
우리 동생들 안녕하세요. 저기 이쪽 공부도 많이 하시고 아는 게 많으신데 이럴 때 아니면 못 들으니까 제가 뒤에 피해 있을 테니까 다 하세요. 네. 근데 지금 걱정을 하시는 게 원래 뭐 고택이면 고택이 세 종류가 있거든요. 고택 안에 뭐 세 개 아니고 더 있지만 예를 들면 딴 데 같으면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소란채겠죠. 대교류의 공간이고 그 다음에 안채가 있고 조상을 모시는 사당이 있고. 그래서 내가 학생들한테 농담을 하지만 여기가 저기 저 파평 윤씨들이거든요. 노정부터 파평 윤씨들이 오면 서, 저 사당에 가서 칠십 퍼센트 시간을 보냅니다. 근데 이해준 같이 먹무리고 잘난 척 하는 놈들은 소란채에서 칠십 퍼센트를 보낸다. 근데 이런 아줌마들은 안채에 가서 칠십 퍼센트. <laughs> 그럼 이 얘기도 그러면 사실은 이 행랑채가 있어요.
어,
이고요. 어, 저는 여기서 태어나서 자라가지고 중학교까지 요 앞에 다니고 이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지 이십삼 년 차 됐습니다.
종, 여기 명재고택 윤씨들 종손입니다.
뭐 이제 지금 화순에서 오셨다고 하는데 화순도 가면은 그 양씨들 고택 있잖아요.
예.
그 뭐 지산면 쪽에.
예.
그 양씨들 중에 일부 그 우리 그 할아버지 제자 되신 분이 있다고. 그 덕천 양득중.
음,
그래서 제가 이제 화순도 자주 가고 합니다. 예, 그런데 예. 이제 그 양득중 선생님이 우리 할아버지 이제 제일 가는 수제자였다고. 어, 나이 드셔갖고 여기까지 이사 와서 여기 살으셔갖고 여기서 한 직선거리 한 십 킬로미터 떨어진 데 산소가 있다고.
하여튼 뭐 저희 집은 저희 명재 할아버지 그 명재 고택이라고 하는데, 예, 고택을 옛 고자 안 쓰고 그냥 연고 고자 써요.
음,
여기서 한 번도 사시지 않아 가지고 사신, 사시는 건 여기서 사 킬로미터 떨어진 그 초가에 사셔가지고 또 거기서 돌아가셨고, 그러니까 이제 돌아가시기 오 년 전에 이제 집을 지었는데, 그 할아버지를 위해서 지었는데 여기서 한 번도 사시지 않았어요. 너무 호사스럽다고.
음.
이제 집을 지을 때 이제 그 재원이 필요하잖아요. 그 재원은 뭐 우리 가족들 그 돈보다 이렇게 제자들이 특별히 그 기부한 돈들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는 게 제자들이 안 보니까 선생님 그 집을 하나 지려고
아, 명재 선생 제자들이 많은 돈을 들여서 이렇게 지었다고 그럽니다. 어, 명재고택 안에 이렇게, 아, 연못이 또, 어, 멋지게 있고, 명재고택보다 백 년 이상 늦게 들어오는 것이 여기가 향교가 또, 어, 여기가, 아, 있습니다. 아, 대성전도 있고, 어, 그렇습니다. 아, 명재고택이 유명하구나. 예, 예, 이렇게 있습니다. 아이고, 항아리들도 멋집니다.
여기는 그래도 저 뭐야 편안하게 올라가실 수 있는데 저 가운데는
예, 여기를 제, 예, 건축을 하고 있습니다.
옆에도 계단 하나 있는데 계단 하나 이렇게 있잖아요.
이렇게.
계단 그래서
예, 다음에 이게 완공이 되면은, 예, 멋지게 되겠습니다.
그 위쪽으로 하면 반드시 또 낮은 계단이 있어요.
음,
그러면 이제 어른들 생활할 때 거의 하루에 배롱나무 이렇게 실하진 않잖아요. 작은 나무. 저희는 굉장히 큰 것이 여러 주가 있고.
제가 본 중에 제일 큰 거.
네, 네. 그러니까 뭐 집 수명하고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우리 저쪽 그 권리사 쪽에 있는 이 느티나무는 한 수령이 한 오백 년 된
음,
거기 고택은 좀 몇 년이나 됐어요?
거고. 권리사요?
예, 예.
권리사 그러니까 천팔백오 년도에 지은 거예요.
새로 지금
천팔백오 년, 이백 년이
네.
옮겨진 거예요.
이백 년.
옮겨진 거고, 예, 저희 집 천칠백구 년 전, 구 년에 이제 지었다고 이렇게 전수되고, 우리가 이제 그 우리 할아버지가 안 살고 저 초가에서 돌아가시다 보니까 손자가 천칠백이십오 년에 이리 완전히 거기서 이주한 건 문집에 다 나와 있어요.
아까 이백 년 넘었어요.
예, 그래서 천칠백이십오 년에 이주를 했는데 그동안에는 관리만 하다가, 어, 할아버지 당신께서 여기를 안 쓰시니까 선뜻 못 오고 또 뭐 손자들이 가면 또 뭐 구설수도 생기고 뭐 선비가 뭐 깨끗한 줄 알았더니 큰 집 쓰네 뭐 이런 소리 할까봐 금방 또 못 오시고, 손자 그 제 할아버지 그 동원 이람 할아버지께서 이제 이리 이사를 이십오 년에 했는데, 그 다른 문제박 이렇게 하면은 천칠백구 년이 아니고 천칠백육 년에 지은 것 같다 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, 저희가 이렇게 알고 내려온 건 천칠백구 년으로 알고 있어요.
잘하고 한번.